안녕하세요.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입니다. 뉴비가이드 6편 1부 기본 UI 설명에 이어 2부에서는 나만의 UI 설정 방법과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I 편집을 하기 앞서 검은 사막을 모험하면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모험을 하는 와중에 계속해서 강화 성공, 강화 실패, 거래소 알림 등 다양한 알림창이 떠서 신경 쓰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알림을 끄고 나만의 모험에 집중해 봅시다. 메뉴, 설정, 게임 설정, 알림을 들어가면 다양한 알림 기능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일반 무역, 황실 무역, 다른 모험가 아이템 획득, 다른 모험가 생활 레벨 등 다양한 알림이 있고 그 모든 알림들을 다 꺼버릴 수 있습니다. 모든 알림을 꺼버리는 방법도 있지만 몇 가지 정도는 상황에 따라서 켜놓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마시장 일꾼 거래소 등록 알림, 필요한 환상말을 구매하기 위해 또는 좋은 일꾼을 고용하기 위해서는 필요할 때는 알림을 켜주세요. 그리고 이건 정말 꺼야 하는 알림이 있습니다. 검은 사막을 하면서 가장 많이 뜨는 알람이기도 하죠. 장비 강화 성공 실패. 다른 알림에 비해 특히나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산만해 보입니다. 그리고 배 아파요. 남들 강화 성공하는 거 보면은 물론 강화 실패는 가끔 마음이 편해지기도 합니다. 이어서 UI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창을 열고 설정, UI 편집에 들어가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UI를 끌어서 옮길 수도 있고 UI의 눈 모양을 클릭하여 끌 수도 있습니다. 필요하신 UI는 켜고 필요 없는 UI는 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인터페이스 크기를 조절하여 UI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분리 가능 생명력 게이지 사용. 1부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생명력 게이지를 보는 방법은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보기 편한 걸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전투 집중 모드를 사용하는 경우 UI가 깔끔한 상태로 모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로 사냥에 집중하는 경우 사용하곤 합니다. 전투 집중 모드를 해체를 원하는 경우 ESC를 눌러 UI 편집에 들어가서 모드 설정을 해제하시면 됩니다. 대화창 톱니바퀴 버튼을 클릭하여 설정창을 열 수 있습니다. 글씨의 색깔, 크기를 조절할 수 있으며 그 외에 다양한 기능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대화그룹, 길드, 파티, 일반, 귓속말, 공지사항 등 주로 사용하는 대화는 한 군데로 묶고 또 다른 대화창에는 아이템 습득 로그만 확인하는 데 사용합니다. 대화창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최초에는 여러 개의 대화창이 붙어 있어 필요에 따라 1, 2, 3, 4, 5를 눌러서 바꿔주셔야 하는데 대화창 1을 제외한 나머지의 경우에는 대화창 분리 아이콘을 클릭하여 대화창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분리 후에는 UI 편집에 들어가서 원하는 위치에 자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대화그룹, 길드, 파티 등 다양한 대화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입력창의 설정을 바꾸셔야 합니다. 입력창 앞에 일반을 클릭하여 내가 현재 대화를 하고자 하는 곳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길드 채팅을 원하는 경우 길드를, 일반 채팅을 하고자 한다면 일반을, 대화 그룹 채팅을 하고자 한다면 그룹을 클릭하셔서 채팅을 하시면 됩니다. 익숙해진다면 클릭해서 하는 게 아니라 단축키로도 입력창을 바꿀 수 있습니다. 슬래시 G를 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길드 채팅창, 슬래시 W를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귓속말, 슬래시 S를 누르면 일반 채팅, 슬래시 P를 누르면 파티 채팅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단축키가 있고 단축키는 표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UI 편집을 통해 퀵슬롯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퀵슬롯이 순서대로 붙어 있지만 ESC, 게임 설정, 편의 기능, 분리형 퀵슬롯 체크를 통해 퀵슬롯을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퀵슬롯에는 다양한 기술 또는 아이템 등을 올려놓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술 슬롯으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기술창을 열어 하단에 기술 슬롯 설정을 클릭하여 기술 아이콘을 끌어서 슬롯에 등록하는 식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아이템 슬롯에 등록하고자 하는 경우 가방을 열어 아이템을 끌어서 퀵슬롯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직업별 퀵슬롯 쿨타임 세팅에 대한 질문이 종종 오곤 했습니다. 나는 샤이인데 어떻게 퀵슬롯을 세팅해야 되나요? 어떻게 쿨타임을 세팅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퀵슬롯 및 쿨타임 세팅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개인의 플레이에 맞춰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저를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냥 시 어떤 스킬이 쿨타임인지 그리고 어떤 스킬을 사용해야 하는지 잘 모릅니다. 물론 고인물이라면 감각적으로 모든 걸 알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퀵슬롯과 쿨타임 기능을 이용하여 나의 스킬 콤보 순서대로 세팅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세팅을 하면 다음에는 어떤 스킬을 사용해야 할지 스킬의 쿨타임을 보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쿨타임 슬롯을 세팅하는 방법은 기술창 하단에 재사용 대기시간 설정을 통해 세팅이 가능하며 메모 부분에 글자를 기입 시 쿨타임 UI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검은 사막은 스킬들을 단축키로 사용하는 것이 아닌 command를 이용하다 보니 어려움을 겪는 모험가분들이 계십니다. 이때 메모 부분에 command 키를 입력해두면 스킬 사용 시 보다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퀵슬롯과 쿨타임을 세팅하는 방법도 있지만 더 좋은 방법들도 있습니다. 같은 직업인 다른 고인물분들의 세팅을 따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사를 플레이하시는 모험가 분들이라면 유튜브 ZRW님, 위치를 플레이하시는 모험가 분들이라면 치지직과 유튜브에서 활동하시는 개재님과 같이 고인물들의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소서러를 플레이하신다면 만두집 <clears throat> UI 설정 후 저장 시 preset에 저장을 해두면 추후 preset 기능을 이용하여 전에 저장해둔 preset으로 세팅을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해당 창은 불러오기 preset으로 preset을 클릭하시면 저장되어 있던 preset이 불러와집니다. 저장을 누른 후 위 화면에서 preset을 클릭하셔야지 preset이 저장됩니다. 모든 UI 세팅이 끝났다면 메뉴창에 설정 저장소를 검색해주세요. 설정 저장소에 올리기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시켜두면 다른 장소에서 로그인하거나 했을 때 내려받기를 통해 세팅해둔 대로 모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 외 팁으로는 간편 단축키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간편 단축키 기능을 이용하여 다양한 기능을 단축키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메뉴창 간편 단축키를 클릭하시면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단축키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사용하는 몇 개의 단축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이드 집사 창고 열기 Alt1, 메이드 집사 통합 거래소 열기 Alt2, 야영지 설치 Alt3. 간편 단축키를 통해 불필요한 마우스 클릭보다는 빠르게 단축키로 모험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거래소 메이드 이야기가 나온 김에 혹시 지금까지 아이템을 구매하기 위해 거래소를 방문하셨나요? 거래소 아이템 구매는 어느 곳에서나 할 수 있습니다만 메뉴창 통합 거래소 클릭하시면 거래시장을 열 수 있습니다. 거래소 NPC에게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판매하는 것처럼 똑같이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모험가분들은 왜 거래소를 이용하기 위해 거래소장 NPC를 찾아가고 거래소 메이드를 구매하는 것일까요? 그건 바로 거래용 창고 때문입니다. 거래소에서 구매한 아이템은 가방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거래용 창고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래용 창고에 있는 아이템을 가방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거래소장 NPC, 창고 NPC, 그리고 거래소 메이드로 가능합니다. 거래소 메이드는 거래용 창고에 있는 아이템을 옮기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팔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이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거래시장을 통해 아이템을 구매, 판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메이드 집사 단체 명령 기능. 메이드를 사용하다 보면 많은 양의 아이템을 옮겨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냥 잡템 16,000개를 옮긴다고 합시다. 그리고 창고 메이드는 1회에 사냥 잡템을 1,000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16,000개를 옮기기 위해선 16번이나 메이드 호출 기능 이용하여 아이템을 옮기는 반복 작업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메이드 집사 단체 명령을 체크해 두었다면 다릅니다. 한 번에 옮기는 양이 메이드 1회 한계인 1000개가 아닌 내가 보유하고 있는 메이드가 최대로 옮길 수 있는 만큼 옮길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메이드가 44명이니 44,000개나 옮길 수 있겠죠? 하지만 16,000개의 아이템만 옮기면 되니 16명의 메이드를 사용하고 28명의 메이드는 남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아이템을 옮기기 위해서는 모험가분들은 거래소 메이드 아이콘을 클릭하여 메이드 집사 단체 명령에 체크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단, 메이드가 얼마 없는 모험가 분들은 고민을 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16,001개의 잡템을 옮길 때에는 몇 명의 메이드가 필요할까요? 총 17명의 메이드가 필요합니다. 한 개를 옮기던 1000개를 옮기던 결국 메이드는 한 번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일꾼이 적은 모험가는 소량의 잡템으로 인해 보다 빨리 메이드를 소모하게 되어 쿨타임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선 가능하면 한 명의 메이드가 옮길 수 있는 수량을 확인하시고 계산하여 입력하는 것이 그나마 나은 방법입니다. 다른 모험가분들의 플레이하는 방송이라든지 유튜브 영상을 보면 캐릭터 선택창이 뭔가 다른 점을 느끼셨나요? 캐릭터 선택창의 이미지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내 문서, 블랙 데저트, Face Texture 들어가 보시면 캐릭터 선택창과 동일한 이미지들이 있을 겁니다. 바꾸고자 하는 캐릭터 이미지를 찾아 내가 원하는 캐릭터 이미지로 파일명을 바꾸시면 됩니다. 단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미지는 BMP 파일이어야 하며 똑같은 사이즈여야 합니다. 간단하게 수정하고 싶으신 모험가분들은 그림판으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멋진 이미지를 사용하고 싶으신 모험가분들은 다른 모험가분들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찾아 사용하셔도 됩니다. 만약 폴더에 너무 많은 이미지가 있어서 어떤 파일이 내 파일인지 찾기가 어려우신 모험가분들은 기존 폴더를 전부 삭제 후 검은 사막을 껐다 키시면 현재 캐릭터 창에 있는 이미지만 새로 생성될 것입니다. 캐릭터 창을 모험가분들의 취향에 맞춰서 꾸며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요? 참고로 저는 각 캐릭터가 맡고 있는 컨텐츠를 적어두었습니다. UI 편집 설명은 모두 끝났습니다. 모험가 여러분들의 개인의 편의에 맞춰 마음껏 수정하고 재미난 모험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